오늘은 Assembly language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assembly language는 MCU가 정해져야 합니다. 많은 그 porting 꼭지에 보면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은데, 검색해보면 많죠, assembly language를. 근데 지금 제 경우에는 이게 한 세 번째, 네 번째 될 것 같은데, Atmel MCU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프로그램은 처음에 한번 시작을 해보는 게 중요해서 그 시작을 쉽게 하기 위해 노력이라고 그러나요? 조금 하는 그런 입장인데, 어떻게 하면 시작을 하나, 잘 아시겠지만은 어셈블리는 아예 YOUTUBE에서도 제목만 하고 내용을 보면은 실제 소스 루틴을 가지고 처리한 데에는 별로 없어요. 다 스케치, 아두이노의 그 스케치나 무슨 C 이쪽이지, 실제 어셈블리는 이게 다들 안 쓰는 거를 저 혼자 써서 이렇게 올리는 건지는 모르지만은 저 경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이게 두 번 정도 말씀드린 건데, 우리나라에도 그 필수 과목으로 초등학교부터 그 코딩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아마 이건 제 생각이지만 다른 나라들, 늦게 시작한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뒤지니까 그 코스가 선택도 아니고 필수로 생겼을 거예요. 근데 거기서 어셈블리를 가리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4학년 손주가 있는데, 저도 조금 공부를 했죠. 근데 공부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아두이노의 그 보드들 중에 대표적인 그 두 개를 우노 R3하고 메가 2560을 공부를 했는데, 알아본 거, 공부한 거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제가 이거 생기기 전에 아트멜의 그 AVR MCU 생기기 초창기 생겼을 때부터 썼어요. 이 MCU들을. 그 중간에 한 5년 됐을까요? 아두이노가 그 아트멜의 AVR MCU 그 3285하고 2560 두 개를 이용해서 우노 보드하고 메가 2560 보드를 맹긴 거죠. 이렇게 아는 거니까 어차피 쓰고 있고, 그 얘기는 또 이게 값이 엄청 싸요. 잘 아시겠지만 복제보드는 우노는 6,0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 메가 U60도 10,000원 조금 넘는 것 같은데, MCU만 따로 살려면은 꽤 비싸요. 그래서 했고, 또 하나는 어차피 MCU는 같은 걸 제가 먼저 사회생활 때부터 써왔던 거 그러는데, 두 번째 이유는 어차피 알고 있는 MCU인데 어떻게 진행이 되나, 어떻게 가리키나, 저도 손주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 아두이노의 스케치까지 공부를 했어요. 스케치 명령을 써서 램프를 켜보고 그 스케치에 들어가면은 그 샘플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제가 정확히 지어보진 않았는데 많아요. 한 20개, 한 페이지가 위에서 아래로 한 페이지가 되니까요. 그리고 또 저는 PCB 기판을 설계하는 일을 했어요. 그래서 기판 보고 또 그게 그 시스템도 그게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공부를 좀 한 건데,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그 어셈블리를 안 하고도 어떻게 될 줄 알고 이렇게, 이게 좀 옳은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다 학교에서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요. 그렇지만 실제 중요한 연구소나 이런 데서는, 개발 업체나 이런 데서는 이 어셈블리를 모르고서는 안 되거든요. 개발팀이 한 팀이 있다고 가정하면은 누군가는 아는 사람이 그 중에 하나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하나나 둘은 있어야. 그 얘기는 뒤바꿔 얘기하면 큰 조직에서는 여기를 모르면, 이 하드웨어를 모르면은 어셈블리를 쓸 수 있다는 얘기는 하드웨어를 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는 대기업이나 조직이 큰 데서는 이 어셈블리를 하는 사람이 꼭 있어야 되니까 중요한 거죠. 끝까지 끝까지 버티고 올라가려면 여기를 알아야 되는 거죠. 똑같은 얘기가 어셈블리를 설명할 때 똑같은 얘기를 지금 몇 번 한 걸 오늘도 했는데요. 그래서 실제 해보려면은 다른 데 뒤지지 마시고, 저는 정년을 하고 그때도 이런 걸 했고, 현재도 뭐 취미 겸 용돈 한 푼 버는 겸 해서 현재도 하고 있으니까 어셈블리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공부하고 실전하고 조금 다르다고 보는데, 그냥 MCU 예를 들어서 우노에서는 이 328이라는 걸, ATmega 328이라는 걸 썼는데 그걸 공부하는 거하고 실제 프로그램을 돌려서 해보는 건 조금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실제 실전으로 가는 거, 취업을 위한 학생들이나 대학생들이요, 그 경우는 꼭 한번 이렇게 돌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프로그램을 해서 요거 프로그램이 녹색으로 된 건 다 막아놓은 거고 까만 글씨로 된 것만 지금 프로그램이거든요. 요걸로 요렇게만 가지고도 이게 여기 두 줄이죠. 두 줄, 요거 막아놓은 거 세 줄 해서 램프를 우노 모드에서 이걸 실행시키면은 램프를 껐다 킬 수가 있어요. 켜 on이죠. 그러니까 끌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실제 취업을 원하는, 취업을 해야 될 젊은이들, 학생들, 꼭 취업을 해야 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걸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C하고 C++까지는 괜찮지만 그 외의 것들은 하드웨어 상관없이 메모리 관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쓰는 거거든요, 사실은요. 그래서 여기를 꼭 거쳐가기를 바라고, 한번 요거 두 줄, 두 줄, 석 줄을 뭐 위에 요거는 그냥 뭐라 그러나요, 지정 설정하고 내려가는 건데, 실제 런하는 거는 여기 점프 우노하고 여기 우노 라벨 붙었잖아요. 요 사이 석 줄이거든요. 불을 껐다 킬 적에 석 줄 가지고 하는 건데, 지금은 꺼진 상태로, 그러니까 싱크 모드로 연결을 했을 때 꺼진 상태로 되어 있는 거죠. 이 328에 포트 C의 1은, 포트 C의 1이라 그러면 포트 C의 두 번째가 되는 거죠. 0, 1 이렇게 가니까요. 포트 C의 1은 우노에서는 A1이라고 불러 저기 마킹이 돼 있어요. 그 사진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죠. 요거 A0, A1. 이게 실제 그 포트 C 포트에 0, 1 두 번째 거로 돼 있어요. 이게 우노 스케치에서는 여기 쓴 대로만 알아듣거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고. 우노의 그 컴파일러, 기본 컴파일러 스케치라고 그러잖아요. 거기서는. 그렇지만은 이걸 이 CPU를 써가지고 설계할 때는 포트 C의 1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LED를 하나 끼워서 접지로 갈 때 소스 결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high로 해야 켜져요. 여기 막아놨죠. 이렇게는. 그리고 여기 set bit이거든요. 여기 set bit high는 immediately 의미일 거예요. 바로 포트 C의 1을 set해라. high로 맹길어라. 여기는 clear 해라. low로 해라. 그런 걸 거예요. 이 OP 코드는요. 그러니까 이게 다예요. 이게 아무리 짧지만은 한번 해보면은 assembly를 했다고 할 수 있는데 이걸 안 하는 거예요. 물론 이걸 해서 우노에다 연결해서 그 C 포트의 두 번째 one, 아까 사진을 보신 것처럼 거기서 램프를 걸어서 아니면 scope를 걸어서 펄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내든지, 그렇게 보려면은 뭐 이 downloader라고 하는 거 ISP라는 것도 걸고 조금 있어요. 근데 오늘은 요거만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그쪽은 지금 빼놨는데, 그거는 또 요 다음에 또 하기로 하고, 그래서 한번 이렇게만 해보면 되는 건데 세상 사람들은 안 해요. 안 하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교수들이 잘못된 것 같아요. 교수들이 모르니까요. 지금 YOUTUBE에 그 우노 assembly라고 해서 검색해 보시면 꽤 많이 나와요. 나오지만 이렇게 설명하는 걸 제가 못 봤어요. 우노 assembly라고 검색했을 때 YOUTUBE나, 네, YOUTUBE에서요. 그래서 그거는 가르치는 사람이 몰랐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근데 제 경우는 직업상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이걸 사용하게 된 거예요. 오랫동안이요. 그리고 하드웨어를 원래 했었어요. 그 TTL을 원래 쓰다가 이쪽으로 넘어온 건데, 그랬기 때문에 쉽게 갔는데, 그래서 큰데 예를 들면 뭐 우면동의 LG연구소랜다든지 수원 삼성전자의 그 무선사업부 같은데 취업을 하시려면 이걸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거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 차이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짧지만요. 비교를 해보자면 좀 민망한 표현인데 여자들 성경험이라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성장해서요. 그러니까 성경험이 있냐 없냐 그렇게 비유를 할 수 있어요. 아무리 짧지만은 이렇게 해본 거고 안 해본 거 다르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건 짧지만은 이렇게 컴파일하는 그 컴파일러가 지금 여기 표시가 안 돼 있는데 그 AVR Studio 418이라는 거로 했어야 돼. 지금 제가 이 아래 위로 다 메시지가 있는데 그냥 잘라버리고 간단하게 보이게 하려고 잘라버리고 그냥 요거 진짜 알맹이만 이렇게 썼는데 컴파일러 깔고 거기에서 그 ISP, USB로 된 거 연결하고 그런 작업이 있죠. 요거만 달랑 요거만 타이핑해서 그 우노에 넣을 수는, 우노 R3에 넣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렇지만 그쪽으로 그 직업을 가지고 그쪽으로 공부를 하고 취업을 할 생각이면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데 여기를 안 거치고 C만 배우는 것 같아요. C도 해야죠. C는 기본이니까요. 근데 C로 배우면서도 이 하드웨어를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우노에서 쓰는 건 ATmega 328이에요. 328P라고 해요. DIP으로 된 건데, 물론 그 우노 보드가 그 우노 A1, A2 그렇게 부르던가 그 TQFB 32 빈대같이 사방으로 발라온 걸 쓴 것도 있어요. 그게 뭐 한 몇백 원 더 쌀 거예요 아마. 그래서 꼭 이렇게 해서 한번 이 C1 두 번째가 변하는 거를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드웨어 관계된, 이 어셈블리와 관계된 하드웨어를 조금만 설명드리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지금 이 어셈블리 프로그램, 딴 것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그 스케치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렇게 꼭 include 파일을 지정해 줘야 되는 게 있어요. 어셈블리에서도요.
이렇게 지금 이 아래는, 이 이하는 328에서 도는 거다, 그런 뜻을 갖는 거죠. 그래서 328 안에 하드웨어가 이 안에 지정된 것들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컴파일러가 이 프로그램하고 이 안에 이 .inc로 된 이 안에 들어있는 거를 같이 컴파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요건 아니고 센터라고 그런 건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이게 다 퍼렇게 된 건 막아놓은 거거든요. 현재는 이 까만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뭘 의미하냐면 한번 프로그램 하면 이 AVR 저기 ATmega 칩들은 뭐 조그만 거나 큰 거나 같아요. 명령이 전부 다. 그 하드웨어는 사이즈 크기가 있으니까 그거만 지정을 해주면은 다 그냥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뭐냐면 이 프로그램은 여기서도 쓰고 여기서도 쓰고 여기서도 썼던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하드웨어 설명하니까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64라는 건 뭐냐면 지금 제일 흔한 게 128일 거예요. 걔하고 같은 거예요, 이거는요. 뭐만 달리냐면 그 안에 그 프로그램이 들어가는 플래시 메모리라고 하잖아요. 그것만 64kb예요. 반이죠. 그리고 이 M8은 328의 그 뭐 큰형님이라고 그러나? 이게 328이 나오기 전, 328은 아두이노 조금 전에 나온 것 같아요, 아마요. 처음에는 ATmega 8이라고 그랬어요. 그 8 전에는 90S4433이라고 그랬어요. 예, 그때부터 썼던 거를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쓰지만은 이게 귀찮으니까 막아놓은 거예요. 뭘 쓸 때도. 예를 들어 얘를 막고서는 뭐 ATmega 8, ATmega 8은 핀이 똑같아요. 328하고요. TQFB 32에서는. 근데 얘는 지금 한 10개만 사면은 얘는 값이가 800원 밖에 안 하는데 이 328은 1800원인가 얼마를 부르더라고요. 그 자이온이라고 구로공단 거기 많이 여기 칩을 많이 취급하는 데인데, 그렇게 이 M8은 싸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많이 쓴 건데, 요 8535 얘하고 두 개를 많이 쓴 건데, 그러니까 이하 프로그램이 어디서 도는가에 따라서 그 CPU를, MCU를 지정해 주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에요. 여기가요.
그래서 여기는 요걸로 끝내고, M8하고 요 328하고 M8 뭐 16, 32 그런 것들이 다 같아요. 같은데 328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보니까 상당히 야무지게 개량이 됐어요. 예, 보니까요. 그거 거기까지만 오늘은 설명을 드릴게요. 328P라는 게. 그래서 그 초기 버전 M8을 좀 설명드리면은, 다른 거 보시면 되고, 그냥 좀 328하고 다른 것만 좀 말씀드리면은, 이쪽 보면은 이렇게 이 전원이 두 개씩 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는 아날로그 그 AD 컨버터에 쓰는 부분인데, 이쪽은 보면은 원래 얘가 그 C포트에 ADC하고 같이 쓰게 돼, C포트 디지털 포트로만 쓸 건지 ADC, AD 컨버터로 쓸 건지인데, 이 C포트가 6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인데, 그러니까 AD가 6개, C포트는 6개인데, ADC 채널은 ADC 채널만 쓸 수 있는 게 6, 7이 2개가 더 있어서 ADC 쓸 땐 8개를 쓸 수가 있어요. 원래 C포트가 가진 거 6개하고 ADC로만 쓸 수 있는 거 2개 해서 6개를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요 두 개는 ADC 6번하고 19번하고 22번은 일반 디지털 포트는 못 쓰는 거죠. ADC로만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쪽은 전원이야 이렇게 두 개씩 둘 필요 없잖아요. 하나만 둬도 되잖아요. 근데 두 개씩 뒀었어요. 이 ATmega 8은요. 근데 328은 보니까 이 부분을 개량을 했어요. 보니까요. 이 보시면은 전원이 같은 게 두 개씩인데 하나씩을 빼서 포트 2를 맹길었어요. ABCD 2죠. 그러니까요. 포트 2에 0, 1, 0, 1, 2, 3. 이쪽에 ADC 채널도 포트 2로 맹길었어요. 그러면서 ADC 6도 그대로 놔두고요. 그러니까는 디지털 포트 4개가 더 생긴 거예요. 그리고 아날로그, 요거 6, 7은 아날로그만인데 거기에 또 다른 요런 기능도 넣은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상당히 야무지게 맹기는 거예요. 개량을 한 거예요. 만들었다기보다도.
그래서 새롭게 이렇게 회로를 설계하시는 분들은 나머지는 똑같아요. 뭐 더 추가됐지만 M8 쓰시던 분은 같이 쓰면 돼요. 그냥 지금 요 네 개, 요 오렌지로 표시한, 요 오렌지로 표시한 네 부분만 한번 검토하시고는, 검토도 아니죠. 뭐 요쪽에는 그냥 여기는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여기는 혹시나 전원을 네 개를 두 개씩 두 개씩 네 개를 다 전원으로 썼던 회로 같으면은 바깥에 거 두 개는 빼버려야 되죠. 빼서 이 포트로 써야 되죠. 그거만 조심하면은 그냥 막바로 그 M8을 쓰게 된 설계된 PCB 기판도 얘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저기 328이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대신 값이 비싸요. 두 개, 세 개 값인가 두 개 값인가 그렇게 되니까 그걸 잘 생각하실 필요, 양산 수량을 좀 해서 이렇게 할 때는 조심할 필요가 있죠. 값이가 꽤 되니까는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에는 그 컴파일러 418 또 그 7, 저기 스튜디오 7이라는 거 두 가지를 집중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다른 꼭지에서 설명드렸는데, 요새 한 2, 3일 제가 YOUTUBE에 우노 어셈블리로 검색을 해보니까 정말 이렇게 설명하는 데가 없어요. 한 두어 군데가 아시는 분이 설명을 하는데 상당히 어렵게 하시더라고요. 아마 실무는 아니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는. 이렇게 쉽게 설명해서 바로 한번 갈 수 있게 이렇게 설명하는 건 아니에요. 아시는 건 같아요. 제가 그 내용을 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한번 올려놓은 걸로 끝내지 말고 자꾸 조금씩 다르게라도 해서 자꾸 올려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제가 2, 3일 사이에 가졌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CPU를 써서 실제 TTL 안 쓴 지 오래됐습니다. 제 경우는. 그래서 MCU가 원래 값이 싸고 기능이 상당히 많고, 또 어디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ATmega 칩들은 팬아웃이 좋아요. 이게 전류 용량이 크단 얘기죠. 그러니까 LED 같은 거는 그냥 다이렉트로 붙여서 그냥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제 경우는 값이 싸고 그러니까 TTL을 안 쓰. TTL도 요새는 74 이렇게 나가는 것들 200원, 300원 해요. 그러니까 그거 두세 개 쓰면은 이거 하나거든요.
그래서 다음 꼭지에는 그 컴파일러하고 우노보드 연결하는 거. 그러니까는 지금 여기 그 부분을 그 컴파일러, 그러니까는 AVR Studio를 설명드릴 건데, AVR Studio가 얘가 붙는 거는 두 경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6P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우노에는요. 근데 스케치 아두이노 오리진이죠. 그러니까 거기서는 여기다 연결해서 얘가 downloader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게 ATmega 16 U인가 이렇게 될 거, U16인지 16U인지 이렇게 되는 건데, 얘가 그 저기 USB 칩 conversion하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어서 그러니까는 스케치하고 여기로 연결해서 얘가 여기가 그 download ROM write 기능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요. 우노에서요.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넘겨주는 거죠. 근데 지금 제가 아래 설명한 프로그램은 여기를 안 쓴 거예요. 얘를 안 쓴 거예요. 그리고 요걸 쓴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 아두이노에서도 그걸 생각을 한 거죠. 바로 쓰려면은 여기를 써라. 그러니까는 그 AVR Studio 쓰는 입장에서 보면은 CPU가 두 개 있는 보드예요. 그 아두이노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기판으로 보면. 그래서 두 개 다 제어가 되는 거예요. 얘를, 이걸 26핀을 여기다 ISP를 NK2 같은 ISP나 동그리 같은 걸 여기다 연결해서는 얘를 제어하고, 여기다 연결해서는 얘를 제어하고, 한 보드 안에 두 개가 들어있는 거죠. 근데 회로를 보시면은 얘는 그렇게 얘 핀들 남는 거를 쉽게 쓸 수 있게 돼 있지가 않아요. 이 아두이노의 설계자는, 이 우노 R3 설계자는 얘는 단순히 ISP 기능으로 얘한테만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안 쓰는 핀도 두 개인가 네 개는 그냥 접속을 안 한 것도 있고, 그렇지만은 잘 보면은 잘해서 한두 핀, 뭐 한두 핀, 이렇게 이거만 해도 벌써 여기서도 세 개를 쓸 수가 있거든요. 이게 여섯 핀이지만은 전원 두 개하고 리셋하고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개가 MIS하고 MOSI인가요? 하고 저기 clock 단자 세 개는 얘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세 개는 벌써 쓸 수 있고, 또 이쪽으로 오는 거 통신 두 가닥이 있어요. 이게 그것도 자르고서 쓰면은 뭐 다섯 가닥 정도는 쓸 수 있으니까. 나머지도 몇 개 있어요. 여기 이 그림은 그냥 간단한 건데, 얘도 얘도 5개 말고 더 쓸 수 있어요. 얘도 칼로 손질로 자르고 어떻게 하면 꽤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보드가 6,000원 정도 복사된 거는 6,000원, 6,400원인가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좋은 거죠. 그래서 다음에는 그 컴파일러를 연결하는 이 커넥터하고 이 커넥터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